어떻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죠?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죠?
예수님을
신약에서 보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백성이 되잖아요. 근데 구약에서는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죠? 신약과 구약은 모두 하나님 백성이 되는 내용들이거든요. 근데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백성이 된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신약과 구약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신약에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백성이 되고 구약에서는 은혜로 되는 게 아니라 사실은 다 은혜로 되는 것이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부르시는 방법과 목적과 이유가 신약과 구약이 동일하다는 겁니다. 구약과 신약이 다르지 않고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로 또 신약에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다 하나님의 은혜 되죠. 또 구약과 신약에서 하나님 백성이 되는 방법이 다르다면 이것은 하나님이 변덕스럽다는 것과 동시에 뭔가 실수했다는 뜻이 되거든요. 자, 먼저 구약을 보면 구약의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구함이나 어떤 행위와 관계없이 하나님의 백성이 됐어요. 10가지 재앙이라든지 문설주에 피를 바르는 사건이라든지 아니면 뭐 홍해를 건너는 사건은 다 하나님이 하신 거죠. 은혜로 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끌려다닌 겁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렇게 구원을 받은 이들은 하나님 나라와 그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설명케 하기 위해서 그렇게 그들을 백성 삼았다고 얘기를 하죠. 하나님 백성을 삼으심으로 이스라엘은 사명을 받았어요. 그게 뭐냐면 이사야 49장 6절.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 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걸 통해서 뭐 하시고 싶은 거냐면 창세기 12장 3절에 약속하신 것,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그 약속을 성취하고자 하셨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지금 뭐 하고 싶은 거냐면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뭐 하고 싶은 거냐면 창조 때의 모습을 구원 사역을 통해서 회복하시겠다는 거거든요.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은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할 책임과 의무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끼리만 좋고 자기들끼리만 뭔가 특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할 책임이 하나님 백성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 나라의 삶이 무엇인가, 또 그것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느냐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잘 먹고 잘 산다? 이 나쁜 놈들아 죽어라? 이런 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힘의 원리잖아요. 그것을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설명하는 게 뭐였냐면 십계명이라는 겁니다. 말과 글은 그 사람의 마음에 있는 거를 설명하잖아요. 하나님은 마음과 말이 일치하시잖아요. 변덕에 죽을 쓰는 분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뭐냐면 곧 하나님의 마음이죠. 십계명을 통해서 지금 뭐 하시는 거냐면 난 이런 존재야. 그리고 내가 창조했던 원래 세계의 모습은 이런 세계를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창조 후 안식하셨던 때에 세상의 모습은 이러했다.
하나님과 만물, 사람과 하나님, 사람과 만물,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이러했다라고 보여주는 게 십계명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십계명에 이스라엘은 여전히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원 모습으로 회복하는 그 사역, 그리고 창세기 12장의 약속, 이방의 빛으로 하나님 백성의 삶과 그 나라를 설명하며 또 본이 되는 일을 못했다는 것이죠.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오히려 이방 나라와 같은 삶의 방식과 고리대금과 또 강대국과 강자 중심의 원리로 삶을 살았죠. 그래서 결국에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때가 됐을 때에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그들을 회복시키겠다는 약속을 하시죠. 결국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시면 그럼 무엇을 하실까요? 그분은? 그 메시아가 오시게 되면 뭘 하시겠냐는 거예요. 메시아가 오시면 뭐라는 거냐면 이스라엘의 대표 왕과 제사장이 되어서 이스라엘이 실패한 언약을 회복하시면서 동시에 그것을 완성해야 하는 겁니다. 그게 메시아의 사역이었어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 백성의 삶을 설명하시고 또 삶으로 보여줘야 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는 안식일, 또 헌금, 또 율법에 대하여 그것을 주신 분으로서 하나님의 의도와 뜻을 가르치시고 바르게 행해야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성전에 가서 맨날 뭐 하는 거냐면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미리삭을 잘라먹고 그리고 헌금하는 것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 율법의 의도를 가르쳐 주시는 내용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게 메시아의 사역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서 뭘 하시겠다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을 창조 때의 원래 모습, 하나님이 기대하셨던 모습으로 회복하시는 일, 창세기 12장에서 하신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신다는 약속, 이방의 빛으로서 자신이 그 사명을 완수하시겠다는 겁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한 사명을 완성하시고 그 나라를 현 시대에 도래하도록 하기 위함으로 그분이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2장 46절에 예수님은 자기를 뭐라고 설명하시죠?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자신이 그 빛이라는 거죠. 이방의 빛이 자신이라는 겁니다. 예수님 자신이 그 사명의 완성자와 대표자라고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이후에 이방인들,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은, 우린 다 이방인이죠. 언약의 완성자, 대표자이신 예수님을 구원자로, 그러니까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하나님 백성이 되는 일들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언약을 회복하시며 완성하시기 위해서 사역 초기에 뭘 하시는 거냐면 마태복음 5장과 7장, 그리고 누가복음 6장과 20절에서 49절에 산상설교, 산상수훈이라고 불리는 내용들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출애굽기 20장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백성으로 부르신 후에 십계명을 주심으로써 하나님 백성의 삶, 하나님의 의도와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어떤 성품을 가지셨는지를 보이신 것과 같이 예수님은 산상설교를 통해서 언약의 회복과 완성을 말씀하시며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을 통해서 지금 현재에 도래하는 중이고 그 백성은 장래에 도달할 삶의 모습이 이러하며 그것을 너희가 지금은 훈련하고 연습하여 습관을 들여 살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지금 도래했으니까 이렇게 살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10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네, 내용이 별로 좋지 않죠. 이는 애통하는 자가 뭐 정신적으로다가 위로를 받는다든지 아니면 나중에 위로를 받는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통해서 현재 이 세상에 침투한, 세상을 뚫고 들어온 새로운 현실에 대해서 선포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으나 과거에는 이것이 비현실적으로 보였던 하나님의 나라의 삶이 뭐냐면 이제 이 땅에 실제로 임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라? 이렇게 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방식이요, 하나님이 원래 창조했던 원래의 모습이 이것이 이방인의 빛으로서의 사명이라는 겁니다. 장차 완성될 하나님 나라의 방식, 그 백성의 마음과 삶의 습관을 현재 여기에서 실행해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만 하지 않으셨죠. 하나님 백성의 근본이 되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의 결과로서 그분은 실제 죽으셨죠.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 나라, 그러니까 창조 때에 사람의 모습이 이러하였고 그 나라가 지금 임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살리심으로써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그 결정과 삶과 행위를 기뻐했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을 해주셨죠. 하나님 나라의 삶이 이렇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살고 있는 그 백성으로서 그 나라의 삶과 하나님이 창조하신 본래의 모습을 연습하며 세상의 다름을 볼 의무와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마치 이스라엘이 이방의 빛과 그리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심을 받고 그 의무와 책임을 행해야 했던 것처럼 말이죠. 그러니까 신약과 구약이 지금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부르시는 방법, 또 목적, 그리고 과정이 동일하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완전한 제사함의 제물과 제사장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 이런 세상에는 정의를 규정하는 단어가 없어요. 세상은 정의가 없습니다. 세상에서 정의에 대한 규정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불만을 가지고 공정하지 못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을 보면 많은 지식인들의 정의에 대한 삶을 규정하죠. 정의는 이런 것이다. 그래가지고 제일 많이 나오는 게 공리주의죠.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서 소수의 손해를 봐도 된다. 어쩔 수 없다. 어떻게 다 만족하냐. 다수결의 원칙 같은 거죠. 예를 들어서 지하철역으로 지하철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노숙자가 술에 취해갖고 선로에 뛰어내렸단 말이죠. 그럼 여기서 급제동을 걸면 지하철도 망가지고 지하철에 타고 있는 승객 200명이 사상자가 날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되죠? 노숙자를 깔고 가야죠. 왜냐하면 노숙자는 사회에 필요하지 않잖아요. 진짜 도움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저 사람을 위해서 브레이크를 잡았다가 지하철이 급정거하면서 충격도 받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도 크게 다치고, 이게 공리주의죠. 쓸데없는 한 명의 사람이 죽고 멀쩡한 200명의 사람과 지하철을 살리는 것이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인 거죠. 공리주의죠. 가장 합리적인 거죠. 여기서 하나님 나라의 정의, 그러니까 창조 때에 하나님이 완성하신 사람의 원래 모습은 무엇일까요? 그때 이겁니다. 내가 뛰어들어가서 노숙자를 밀어내고 죽는 거죠. 이게 사실은 예수님이 보여주신 창조 때의 사람의 모습이 이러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리심으로 내가 그것을 기뻐했다고 얘기하거든요. 어렵죠. 주님은 하나님 나라 원 사람의 모습을 이렇게 회복하시고 실제로 그렇게 죽으신 것이죠. 최대 다수를 위해서 개인이 희생한 거 아니에요. 예수님 한 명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구원받으니까 된 거야. 이런 원리가 절대 아닙니다. <laughs> 보세요. 개미 1억 마리보다 사람 한 명이 더 중요하잖아요. 개미 1억 마리 살리려고 사람이 죽을 수 없잖아요. 맞죠? 사람 1억 명보다 사실 사람이 더 낫잖아요. 왜냐하면 1억 명, 사람 1억 명 안에 분명 범죄자, 노숙자, 악인, 죄인, 살인자 깔렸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최대 다수를 위해서 죽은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정의, 창조의 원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 하나님 나라가 지금 자신을 통해서 임했기 때문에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정의로서 그분이 자신을 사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삶은, 하나님 나라의 삶은 뭐다? 그 백성의 원래 모습은 뭐다? 사람의 원래 창조 때의 모습은 뭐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거죠. 그 원리로 죽으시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삶을 통해 창조 때의 샬롬과 안식을 완성하고자 하세요. 그렇게 하고 싶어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개인의 번영과 내세의 구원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 현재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나라의 방식을 연습하고 습관을 들이며 살아감으로 개인과 주변 사람들이 또 모든 것이 복받게 하고자 하는 것 때문입니다. 창세기 12장의 언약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왜? 예수님이 그 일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그러면 저는 여기서 또 한 가지 의문이 들더라고요. 그치요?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변화되고 우리가 거하는 곳에 샬롬이 있는 건 분명해요. 그러면 기독교는 하나님 백성으로서 성품과 삶의 변화가 핵심이냐? 나만 생각하는 모습에서 <laughs> 사람들을 위해 살아가는 모습으로 변화되어 되는 것, 그 윤리와 도덕이 변화되는 것만이 기독교의 끝인가? 이것은 사실 모든 윤리와 도덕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다 하거든요. 좋은 사람이 돼야겠다. 돕는 사람이 되겠다. 겨울이 되면 구세군 자선 냄비가 나오잖아요. 부모가 애를 데리고 가면서 자선 냄비에 돈을 넣을 때 부모가 넣나요? 애가 넣나요? 애 보고 너가 넣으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런 건 뭐냐면 윤리와 도덕을 지금 가르치는 거예요. 야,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이 돼야지. 그것이 옳은 것이라고 부모가 자녀에게 가르쳐주는 겁니다. 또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자기 개발서 보면 항상 마음의 변화, 삶의 변화, 행동의 변화에 초점이 맞춰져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생각을 많이 해라. 너 자신에게 자주 말을 걸어라. 할 수 있다고 믿어라. 또 아프지 않다고 믿어라. 잘 될 것이라고 계속 말해라. 현재의 모습보다 나은 삶으로 변화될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거든요. 자기 개발서들이. 그러면 그것과 기독교가 뭐가 다르냐는 것이죠. 삶의 변화, 행동의 변화에 초점이 있다면 말이죠. 우리는 성령이 계시고 쟤네들은 없기 때문에 쟤네들은 가짜고 우린 진짜다. 이것도 물론 설명할 수 있는 말이지만 그것이 다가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모든 종교들도 나눔과 선을 행하고자 하거든요. 이것만이 하나님 나라와 그 백성을 이해한다면 약간은 너무 철학적이고 수행적이며 하나님의 역할은 너무 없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은혜보다는 수행을, 하나님의 도움보다는 우리 스스로 절제하고 노력하는 것과 헌신에 집중이 되겠죠. 당연히 기도는 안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기독교인은 삶의 성품과 변화와 화해와 어떤 샬롬의 목적이 있기 때문이죠. 당연히 그걸 하려면 뭐 해야 되죠? 기도해야 됩니까? 아니면 헌신해야 됩니까? 헌신해야겠죠. 그럼 기도를 당연히 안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참 희한하게 창조 때 원사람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주님은 기도를 많이 하시거든요. 굳이 안 해도 되잖아요. 이미 완전하신 사람이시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보면 자기 부인이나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일하심에 대해서 구하거든요. 하나님의 백성은 분명 존재와 인격이 성령님의 함께하심으로 인해서 원사람의 모습을 회복하며 살아가겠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모습을 가지게 되며 이를 현재에 행할 수 있게 되는 것, 그 습관을 들이게 되고 훈련할 수 있는 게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가정이 화평하고 또 공동체가 화평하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참 저 사람은 다르다는 평가를 듣는 것도 당연하죠. 하지만 이 모든 과정과 걸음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기도로 맛보는 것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개인의 변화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의 실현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지금 주님이 가져오신 하나님 나라를 사는 하나님 백성으로 산상수훈과 그 나라의 원리와 정의대로 사는 것을 훈련하며 습관을 들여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매일 기도를 통해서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인하고 하나님의 통치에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것이죠.
주님도 그러셨죠. 제자들 역시 삶의 변화와 동시에 매일 기도를 통해서 주어진 사역과 삶의 도움을 구하는 겁니다. 성품과 인격의 변화와 동시에 하나님께 구하여 매달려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은혜와 일하심을 맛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고 제자들도 그렇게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와 그 백성의 관점에서 십계명의 말씀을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해라 마라의 식이 아니라 지금 그 백성의 삶으로서 이것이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원래 생각하셨던 원래 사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산상수훈과 십계명의 말씀은 그래서 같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 상급을 받는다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새로운 세계가 시작이 됐으니까 너희는 이 일을 인식하여 새 세상에 어울리는 마음과 삶의 습관과 방식을 가지라는 것이죠. 그저 오해하여서 십계명과 산상수훈을 개인의 노력과 개인의 변화로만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백성으로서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의 원리와 원리를 훈련하며 습관을 들이며 기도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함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 백성의 삶이요, 이 땅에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방식이요, 원래 사람의 모습이 그랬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그것이 회복되었으니 그러한 것들을 맛보며 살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